이렇게 한 줄, 어어! 도시로 발전하는 골! 칠천 명 인구 달성. 지을 수 있는 게 뭡니까? 아! 높은 밀도 주거지역, 높은 밀도 상업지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좁은 구, 좁은 구역 안에 많은 사람을 살게 할 수 있어요. 많은, 어, 건축물들이 있게 할 수 있고. 대학교 지하철역! 아, 지하철역! 이거 안 하면 이제 또 얼마나 또 사람들이 잘 돌아다닐 수 있습니까? 쓰레기 소각장! 야, 좋은 거 많이 생겼어요. 다 지어버리겠다. 기다려봐. 이거 먼저 짓고. 자, 이제 밀도 높은이 생겼으니까 밀도 높은 한번 해봅시다. 밀도 높은으로 했을 때 어떤 도시의 형태가 되는지 여러분 감상 한번 해보세요. 진짜 괜찮습니다. 제가 해봤어요, 오늘. 미리, 미리 안 하고 와야 되는데 또 해보고 왔냐. 자, 이게 밀도 높은 상업지역으로 만들고 밀도 높은 주거지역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좀 있으면은 이제 여기랑 여기랑 비교를 해서 얼마나 아름다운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대학교. 학교로 초등학교 두 개. 아, 초등학교 하나 정도 더 있어야겠네. 여기 하나 더 짓자. 주민들이 행복해합니다. 고등학교도 지금 하나 지었네. 두 개 지었네. 여기도 고등학교 하나쯤 있어줘야지. 그 다음에 대학교 이제 하나 지읍시다. 음, 요렇게. 행복이 퍼져나갑니다. 근데 이렇게 작은 도시엔 대학교 하나면 되지 않습니까? 광역시도 대학교 하나 갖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laughs> 전기가 없어. 어째서? 아, 이제 전기 없을만 하네요. 연결해줄게, 기다려봐. 자, 우리가 어제 전기는 이렇게 연결해야겠다 했던 게 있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영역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선을 연결을 하고, 아, 너무 가서 붙는다. 붙지 좀 말아봐. 도로를, 도로를 왜 원형으로 짓고 그러세요? 아우야, 너무 틀어지지 않나? <laughs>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막 삐딱삐딱한 거 신경 쓰지 맙시다. 귀찮아요. 이번에는 안 할 거야. 이번에 신경 쓰지 않겠어. 아니, 전기 바로 뒤에 있구만 왜 연결을 못합니까? 이렇게 연결해줘야겠어요, 내가? 전기 바로 뒤에 있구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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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져가질 못하니? 어? 왜 가져가질 못하니, 전기를? 우선 임의로 이렇게 해놔야겠다.
했다가 여긴 나중에 지워야겠다. 자, 그 다음에 미리 좀 더 합시다. 음. 지금 이제 딱히 원하지 않는데 그래도 미리 설정을 해놓겠습니다. 필 받았을 때 해버려야 돼. 대학 근처에는 자고로 지금 이게 대학교잖아요. 이 대학교 앞에 분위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요? 저렇게 해주고 여기는 요 정도만 어, 대학교 앞에 어떤 그 흥청망청한 분위기를 위해서 상업지역으로 설정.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원룸인 거지, 원룸. 이 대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 멀리서 오는 아이들은 원룸, 원룸 지역. 대학생 상대. 대학로! 어, 그 대학로. 대학로란 단어가 <laughs> 생각이 안 나. 물이 없대요. 그렇구나. 이 물 연결해주는 게 매번 귀찮네. 도로 연결하면 그냥 연결됐으면 좋겠어. 음. 자, 대학교 앞에 형성이 좀 됩니까? 메가스토어, Buy it all shop, 전부 사버려라 샵, 진주하우스. 아, 이게 이제 오피, 그, 높은 밀도의 주거 빌딩. 어. 이 대학생들 대상으로 한 원룸 오피스텔. 멀티미디어 센터. 아, 여기가 이제 뭐 영화관도 있고 뭐 피씨방도 있고 그런 건물인가 봅니다. 어, 커피숍. 아, 커피빈이야, 커피빈. 커피빈 있네. <laughs> 팝소다. 음. 건물이 이렇게 딱딱 붙어서 생기다니. 어머, 이건 뭐죠? 문어가 있어요. 아, 여기는 타코야키 전문점인가? 일식 전문, 아, 알았다. 해산물 뷔페구만. 여기 해산물 뷔페. <laughs> 대학교 앞에 이렇게 생기네요. 생각보다 지금은 이제 인구수가 많지 않아서 대학교 앞에 뭐가 빨리 안 생긴다. 근데 원래 대학교가 이 땅값 싼 데 짓기 위해서 원래 허허벌판에 생겨요. 그 다음에 대학교 앞으로 뭐가 생기면서 점점 거기가 번화가가 되지. 원래, 원래 이렇다고, 딱 이렇다고. 오케이. 음흠. 자, 불만이 전혀 없고, 인구수는, 어, 인구수는 팔십구 명씩 막 들어오고, 막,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 <laughs> 원룸들이 막 생기고 있네요. 조그마한 집들이. 노르하우스! 야, 예쁘다. 나의 꿈은 진짜 요만, 딱, 딱 요만한 원룸 건물 한 채 갖는 건데, 대학교 앞에. 돈이 마를 날이 없어, 이렇게 되면.
생그린하우스. 누가 봐도 딱 대학생들을 위한 원룸이야. 먹거리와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 이것보다 이제 그 이제 공영 건물로 지을 수 있는 마, 커다란 마트도 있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오리엔탈 하우스. 이름만 다르고 건물 모양이 다 똑같아. 내가 원하던 바입니다. 대학교 뒤로 이렇게 원룸, 원룸이 이렇게 생겨야 돼요. 제가 원하던 그림이에요. <laughs> 그러했다. 어. 이제 대학교랑 가까울수록 비싸고 멀수록 싸다. <laughs> 그렇겠지. 황금알을 나는 건물들. 자, 대학교 옆에 공원 정도는 좀 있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작은 걸로. 얘 좀 커. 다 크네. 아, 얘가 제일 작다. 그런가? 어어. 일본식 공원 지어졌습니다. 소풍 테이블에 있는 광장. 이건 좀 크네. 자, 공원이 여기에 너무 없긴 해. 공원 좀 지어줍시다. 쓰레기 소각장 옆에 공원 하나. 쓰레기 소각장 옆에 공원이 있으니 쓰레기 소각장에 대한 그, 그걸 버리세요. 이거 들어가려나? 안 들어간다. 이 원안에 뭐 지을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뭐 지을 수 있는 게 없냐? 음. 공원 좀 있어줘야겠다. 너무 없었네. 나무가 있는 공원. 큰 놀이터. 아, 여기 초등학교 근처에 지었으니까 놀이터 하나 지어주겠습니다. 초등학교 내가 어디 지었지? 아, 여기 초등학교 지었구나. 그러면 큰 놀이터를 하나 짓겠습니다. 야, 초등학교보다 몇 배가 커. <laughs> 이 초등학교는 급, 급 이제, 어, 이 청담동 엄마들의 그 이제 가장 선망하는 초등학교 될 겁니다. 바로 옆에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는 놀이터가 있으니까요. <laughs> 초등학교. 학생 수 삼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데 이백이십 명. 뭐 이제 교육 건물은 충분한 것 같아요. 대학은 어떻습니까? 사천오백 명 수용할 수 있는데 삼백사십팔 명밖에 없어. 이렇다니까. 네, 이렇게 또 한번 연결해주고. 자, 이렇게 맨날 이제 도시 영역을 급급해서 지었는데 이제 이렇게 안 들어오는 거 보긴 처음이네요. 아, 시간을 좀 빨리 보내보자. 그래, 뭔가 이렇게 빨리 뭐가 안 생긴다 했어 내가. 건물들이 막 들어섭니다. 주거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네요. 물이 없다 찡찡대지 마. 다 깔아놨어. 야, 완벽해. 여긴 완벽하다고. 그래, 공원 앞에 뭐가 생겨야지 뭐가 안 생기냐.
자, 이건 무슨 건물입니까? Manor house. 성인 한 명. 교육받지 못함이네요. 이제 여기서 교육을 받아서 나가는 거겠지? 아, 대학교 인원수가 오백이십 명, 오백삼십 명 쭉쭉 올라갑니다. 이런 거 보는 게 사실 재밌는 거지. 맨날 공략 타령하는 것보다. 그렇지 않습니까? 야, 근데 맨날 불이 나지? 아, 전소된 거 이렇게 좀 치워주라 하더라고요. 뭔 놈의 불이 이렇게 맨날 나, 너네는. 아, 이쪽에 뭐 하나도 없네. 아, 소방서 본부가 하나도 없구나. 하나 지어주겠습니다. 이야, 퍼펙트, 퍼펙트. 아, 이 도시에서 이 도시 넘어가는 선이 너무 없으면 여기 견-, 당연히 교통량이 폭파하겠지. 아, 이거 연결을 내가 안 했구나. 이렇게 모세혈관 마냥 연결해주겠습니다. 음, 이게 없었구나. 자, 교통량도 한번 볼까요? 여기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여기 왜 이렇게 잼이 심해? 여기 트래픽 잼 왜 이렇게 심합니까? 아, 쓰레기 처리장이 있어서 그런가 봐. 여기 좀 비워. 딴 데로 비워. 그러니까 이게 이 쓰레기 매립장이 도시랑 제일 가까워서 지금 맨날 차는구나. 좀 비워주고. 아닌데 여기도 있는데 이렇게 가까운 게? 아, 여기 비, 비워두게 했구나. 이제 여기로 좀 받으세요. 아, 진짜. 뭔지 모르겠어. 비워두기도 한 번씩 해야 돼요. 잘 모르겠어. 어? 물이 없대요? Why? 왜 물이 없어? 전기가 없어. 물이 지금 전체적으로 없대요. 왜? 아, 생산... 아니야, 전기가 안 들어와서야. 전기가 안 들어와서고, 전기는 왜 없는데? 아, 전기 자체가 실제로 전력 자체가 낮아. 석탄 발전소를 하나 더 짓겠습니다. 석탄 발전소 나중에 다 부시고 원자력 발전소와 이 댐, 수력 발전으로 바꿔야 돼요. 지금은 그냥 아무데나 짓겠습니다. 어차피 부술 애들이니까. 전부 총체적이네요. 전기가 없으면 급수시설이 무너지고 그럼 물이 없고 늘 그런 식이야. 물도 한번 볼까? 아, 그래도 물량 자체도 적네요. 하나 더 짓자. 아니, 여기 river view, river view 이러면서 지어놓고 <laughs> 맨날 급수 처리 시스템이 view를 막고 있어. 하나 정도 더 해주고. 야, 급수량이 엄청나졌습니다.
소각 현황? 아! 어, 소각장 지을 수 있었지? 참, 아, 나 이걸 몰랐네. 아, 그래서 쓰레기 소비량이 많아졌구나. 아, 쓰베, 쓰레기 배출량이 많아진 거였구나. <laughs> 미안해. 쓰레기 처리장 옆에다가 지어주겠습니다. 소각장. 운영 중단 중이래. 어째서? 빨리 운, 운영을 해봐. 운영 중단을 하면 어떡하니? 아직 전기랑 물이 안 들어와서 그러니? 전기 물 다 들어오는걸? 뭐여, 뭐여, 뭐여. 너네 왜 운영 중단 중이야? 아, 쓰레기 소각장을 이제 전부 비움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쓰레기들을 다 일로 옮기는 건가? 비움. 비우는 중입니다. 운영 중. 어, 운영 중. 이렇게 하는 건가 봐. 비우기. 하여튼 쓰레기 가지고 되게 찡찡거려. 얘들아, 너희들에게 내가 이 재활용하라고 시켜쳐요? 안 시켜쳐요? 왜 재활용 이렇게 안 해요? <laughs> 자, 조세정책. 아, 맞아! 자, 실제로는, 어, 도롱이니 초콜릿 사는 게 <laughs> 고맙습니다. 초콜릿 드세요! 지쳐 보여나봐. 실제로 초콜릿을 먹겠습니다. 저 요새 테이블 앞에, 내 이 컴퓨터 앞에 초콜릿을 갖다 놨어. 음, 맛있어. 저 원래라면 낮은 밀, 높은 밀도 주거지역이 세가 더 원래는 낮아야 되잖아요. 같은 지역에 더 많은 사람이 사니까. 근데 더 높은 것 같아. 내가, 내가 이야기는 그런데. 높은 밀도 지역의 세금을 십이 퍼센트 받겠습니다. 어, 내세울 만한 작은 도시. 어, 수력발전소 지을 수 있게 됐어요. 으, 기차역, 화물열차역. 좋습니다. 이제 기차역이랑 화물열차역을 연결 안 해주면은 <coughs> 석유랑 석탄을 수입을 못한다 이러면서 전기 생산을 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빨리 연결을 하고 수력발전소도 연결을 시켜버립시다. 하여튼 밀도 높은 곳에 있는 애들이 왠지 돈을 더 잘 벌 것 같으니까. 전기랑 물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사라지냐. 왜 자꾸 그려? 아, 도시 전체 전기가 없어. 왜 이러는 것이여.
이유가 무엇이오? 바, 바로 연료가 바닥났다고 바뀌어요. 아, 진짜. 나 지금 수력발전 시스템을 위해서 댐을 먼저 건설해보겠습니다. 그러려면은 물이, 강이 온전히 하나가 하-, 우리 영역 안에 들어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서, 아, 아까 세 군데만 사고 난 뒤에 더 이상 살 영역이 없었는데 이렇게 도시가 발전할수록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자, 여기를, 이 도시를 사겠습니다. 구천삼백. 어, 이제 또 다음 업그레이드 하면 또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 댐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수력발전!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껏 말이지 경사가 너무 심해요. 삼십이 메가바이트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삼십이가 많은 걸까? 다른 애들을 클릭해보자. 십칠, 이십사, 십칠. 비교적 많은 거긴 한데 이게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전력량이 많이 달라진대요. 그래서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강이 큰 데다 하면은 좀 넓은 데다 하면 어떻게 되는? 육십사! 그래, 이렇다니까? 이제 도시 영역 밖이라 안 된다 하겠지. 삼십이. 아니, 아까 육십사 나왔는데 육십사? 육십사 나왔어. 내가 봤어. 십육 말고 육십, 사십팔 말고 육십사. 육십사. 야, 육십사가 높은 거였어. 사십팔, 사십팔 말고 육십사 나온 거는 우리 봤는데. 딱 봤거든? <laughs> 자꾸 십육일에 경사가 너무 심하다 그러고. 아니야, 나 육십사 봤어. 육십사 할 거야. <laughs> 안 돼, 우리 육십사를 봤단 말이야. 십육 안 돼요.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시 경계선이 공식적으로 확장되었네. 시에서 무슨 계획을 세울지 엄청 궁금한데? 아무 계획이 없어. 미안해. 아무 계획이 없어! 연결을 해주고, 아, 사 차선 도로 되면 안 되는데. 여기 사 차선이야. 오케이. 자, 댐이 역할을 해주길 기다려봅시다. 운영 중단? 빨리 운영하라 말이야. 전기가 없어 지금 이 도시에. 아니, 레벨업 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되는 게 어딨어 진짜. 아, 기차역을 빨리 만들어줍시다.
기차역. 이게 관광객들을 위한 거고, 이게 화물 기차역. 이걸 연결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어, 이쪽으로 연결해줘야겠네요. 여기 얘들이 많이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이 기차 역은 있는데 이 기차 선로가 어디랑 연결돼야 되는 건지를 모르겠어. 보면은 기차 선로가 없거든요. 도시 전체에. 음. 어? 그냥 이 기차역만 있으면 되나봐. 어. 그런가 봐요. 다 역시 지상 운송수단 기차가 짱이야. 주문한 제품이 팍팍 들어온다니까. 대체 어디서 기차가 들어오는 건데? 이거 어디서 들어온다는 <laughs> 설정이야 대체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짱짱님 어서오세요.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 뭘 하려 그랬지 내가? 아, 맞아. 물이 없대. 아, 지금 물이 없는 건 다 전기가 없어서야. 아, 정, 총체적이다. 자, 댐이 빨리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시간이 좀 지나야지 댐이 돌아가더라고요. 와, 아직도 운영 중단이야. 수력발전소, 막대한 양의 물을 통해 전기를 생산하는 댐. 와, 돈이 막, 인구수도 막 줄고 있어요. 이러면 안 되거든요. 으, 빨리 전기를 생산해. 자, 여기 자세히 보면은 느끼실 수 있는데 이, 이 물의 높이가 다릅니다. 이쪽이 좀 높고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낮으면 알 수 있죠? 댐은 댐스럽게 되게 물에 굉장히 뭐랄까 물에 굉장히 집착하고 있으면 알 수 있어요. <laughs> 이게 시티즈가. 전기가 안 들어와. 나도 알아. 뭔가 전기 생산을 안 해. 아, 석탄. 석탄 발전소는 돌아갑니다. 석유 발전소. 안녕하세요 하셨어요. 어서오세요. 도시 빌더 게임, 빌딩 게임, 도시 계획 게임. 아, 나 진짜 얘도 역할을 안 하고 왜 이러지? 이거 왜 역할을 안 해? <laughs> 미치겠다. 아, 드디어 운영! 야, 진짜 너무 느린 거 아니냐? 전력 생산량 사십팔, 아니 육십사까지 생산하는 거 알고 있거든. 더 올라가지, 더 올라가라고, 더 올라가라 말이야! 자, 이건 뭐지? 이 마크는 뭘까요? 이 녹색 마크가 무슨 뜻이야? 아, 집에 세를 줬다 이런 뜻인가?
자, 이제 빈집 수가 엄청나게 막 깔린 게 보입니다. 잠깐 이렇게 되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 기다리는 수밖에. 자, 인구수가 마이너스 쳤다가 천 명씩, 팔백 명씩, 칠백 명씩 점점 다시 늘어납니다.